반갑습니다. 아파트 실거래티비입니다. 오늘 영상은 LH-GS건설 보상안 삼 차 관련 내용인데요. 지난 검단에서 주차장이 붕괴되는 사고가 있었는데 이거에 대한 보상안이 협상이 되고 있었는데 지금 삼 차 안까지 나왔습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일 차 보상안은 육천만 원, 굉장히 터무니없는 가격이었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날 다시 언론 보도에서 일 점 칠억을 제시했는데 제가 이걸 계산해 보니까 실지원금은 약 일억 이천사백이어서 이것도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이제 세 번째, 어, 삼 차 제시가 있었습니다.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언론 보도인데요. 어, 연합뉴스 LH-GS건설 인천 검단 입주자에게 지체보상금 구천백만 원 제시, 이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합뉴스 소식이고요. 글자를 키워보겠습니다. 어, 지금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지에스건설이 입주민들에게 현금 지원 일억 사천오백만 원, 지체보상금 구천백만 원 새로운 보상안을 제시했다. 지난번보다는, 어, 보상 조건이 낮다. 뭐 그 광, 광주 화정 아이파크보다 보상 조건이 낮다는 평가여서 입주민과 합의 가능성이 주목된다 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한 내용을, 어, 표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. 이 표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보상안 주요 내용인데요. 지금, 어, 엘에이치에서 주거지원금, 대여금이 빌려주는 겁니다. 빌려주는 게 오천만 원, 어, 지에스에서 구천만 원, 그리고 일억, 이걸 합하면 일 점 사억이죠. 일 점 사억, 일억 사천. 근데 기타 지원, 이사비가 오백만 원을 더해서 총 현금 지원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체보상금은 구천백만 원이고요. 어, 중도금 대출은 대위 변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잘 해결이 된 거죠. 어, 그러면 현금으로 지금 지원되는 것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일억 사천오백입니다. 일억 사천오백 가지고, 어, 검단 신도시 지금 삼십사 평 전세가가 약 삼억 이상인데, 어, 반, 절반이죠. 절반밖에 되지 않아서 이걸로, 어, 전세를 얻기는 참 어려워 보이는데요. 어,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지체 보상금이 구천백만 원을 합하더라도, 어, 합하더라도 약 이억 삼천 정도 되죠. 이억 삼천오백, 육백, 이억 삼천육백 정도 되는데, 그렇게 해도 이 전세가보다, 어, 조금 낮은 금액이기 때문에 저는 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어, 이분들 전세에 들어갈 수 있게끔 뭔가, 어, 지원책이 더 돼야 될 것으로 저 보이는데요. 어, 저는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이 실제 입주 예정자분들이, 실제 피해자분들께서 아마 투표를 한다고 합니다. 그걸 가지고 이십사 일 날, 어, 합의를 한다고 언론에서 나왔는데, 어, 이 실제 피해자분들께서 잘 협의하셔가지고 이 보상안을 받으실지 아니면, 어, 받지 않을지 결론이 나겠죠. 어쨌든, 어, 최대한 많은 보상을 받아서 이번 사건이 해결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저는, 어, 저희도, 어, 또 다른 피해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분들도, 어, 부실공사로 인해서 이런 동일한 사건이 또 추후에 발생된다면 이게 선례로 남기 때문에 최대한, 어, 보상을 많이 받으시고 하는 것이, 예, 맞다고 봅니다. 제가 이렇게 추적, 이거는 평, 그 평균 전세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, 어, 찍은 거고요. 음, 제가 지금 계속돼서 서부권 소식 관련, 부동산 관련 소식, 교통망 소식, 분양 소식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구독 부탁드리고, 한 사안에 대해서 계속 뭔가 업데이트되고 추적할 수 있는 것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 부탁드리고요. 아파트 실거래 정보도 해당 사이트를 통해서 아파트 실거래가를 제공하고 있으니까, 어, 관심 있는 아파트들이 실거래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